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읽어주시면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을 알게 되실 겁니다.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의 지식이 필요하시다면 전체 다 읽어주세요. 이제 아래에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치매는 인지 기능, 기억 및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일련의 장애를 가리키는 광범위한 용어입니다. 치매는 효과적으로 생각하고, 추론하고, 기억하고, 의사소통하는 사람의 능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치매의 증상은 근본적인 원인과 질병의 단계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초기 단계에서 치매 환자는 경미한 건망증과 단기 기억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질병이 진행됨에 따라 익숙한 작업을 완료하고 자신을 표현할 올바른 단어를 찾고 정보를 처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치매의 다른 증상으로는 혼란, 방향 감각 상실, 공간 인식 어려움이 있습니다. 치매 환자는 또한 우울증, 짜증, 무관심과 같은 기분과 행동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치매가 진행된 단계에서는 식사, 옷 입기, 화장실 사용과 같은 기본적인 일상 활동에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키기 어려움, 체중 감소, 수면 장애와 같은 신체적 증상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치매는 개인의 삶의 질은 물론 간병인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치매에 대한 치료법은 없지만 증상을 관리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치료법이 있습니다. 본인이나 사랑하는 사람이 치매 증상을 겪고 있다면 의학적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는 인지 기능, 기억력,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장애의 집합입니다. 치매를 예방하는 확실한 방법은 없지만 건강한 식단이 위험을 줄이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는 10가지 음식입니다. 잎이 많은 녹색 채소. 잎이 많은 녹색 채소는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보여진 비타민 K가 높습니다. 연구들은 또한 잎이 많은 녹색 채소를 더 많이 먹는 사람들은 인지 감소율이 더 느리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베리류. 베리류는 항염증과 항산화 효과가 있는 화합물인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합니다. 몇몇 연구들은 베리가 풍부한 식단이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치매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지방이 많은 생선. 지방이 많은 생선.
견과류. 견과류는 비타민 E의 좋은 공급원이며 이것은 인지 기능의 향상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또한 뇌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한 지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 통곡물. 오트밀, 현미, 퀴노아와 같은 통곡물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섬유질과 복합 탄수화물이 높습니다. 그들은 또한 낮은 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그들이 혈류로 포도당을 천천히 방출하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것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콩과 콩, 렌즈콩, 병아리콩과 같은 콩과 식물은 섬유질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인지력 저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또한 인지 기능 향상과 관련된 비비타민인 엽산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강황. 강황은 항염증과 항산화 효과가 있는 커큐민이라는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몇몇 연구들은 커큐민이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알츠하이머 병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 차. 녹차와 홍차 둘 다 항산화제와 카페인이 풍부해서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인지력 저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몇몇 연구들은 규칙적인 차 섭취가 인지 기능의 향상과 치매의 위험 감소와 관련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